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나무가 황금사철입니다. 이 황금사철 같은 경우에는 조경 공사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그런 나무이고요. 지금 이렇게 끝순이 노랗게 예쁘게 나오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나무를 도매가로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해 보려고 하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수량 그리고 가격 해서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요. 지금 이런 나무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뿌리도 이 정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나무 그리고 뭐 이 정도 나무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나무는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는데 제가 좀 섞어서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조경을 하게 되면 이렇게 노란색 정말 예쁜 조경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지금 위에가 다 노란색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다 색깔이 잘 나왔습니다. 수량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서 지금 여기 황금사철나무 굉장히 빨리 판매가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수량이 많지 않아서 빨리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제가 이렇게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는 최대한 좋은 걸로 선별해서 보내드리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나무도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이 정도 나무도 들어갈 수 있고요. 이 정도 나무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희가 나무를 좀 섞어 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 영상 끝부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이렇게 좋은 물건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물건들 굉장히 많으니까요. 저렴한 가격에 택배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호농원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